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오랜만이에요. 시스기어의 유소애!
센터장 김용훈입니다.
반갑습니다. 진짜 오랜만이죠?
그래.
아, 관심이 너무 없어.
그냥 제품 소개나 빨리 하고 끝내자.
<laughs> 알았어 알았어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기가바이트 수입사인 제이씨현과 시스기어가 야심차게 준비한 어로스 시리즈입니다. 씨피유는 인텔 코어 아이 파이브 팔 세대 팔천육백 케이 커피레이크, 메인보드는 기가바이트 제트 삼칠공 어로스 게이밍 파이브, 메모리는 V컬러 디디알포 피씨포 만 구천이백팔 지비 두 개, 비디오 카드는 기가바이트 지포스 지티엑스 천팔십 익스트림 디 파이브 엑스 팔 지비 워터블럭, 파워는 기가바이트 지 칠오공 에이치 팔십 플러스 골드 modular, 케이스는 브라보텍 트레저 엑스 에잇 팔삼공 티 타이탄 글래스 블랙, 안에 들어가 있는 냉각수는 메이엠사 유브이 라임 옐로우입니다. 그리고 뭐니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시스기어의 아이덴티티가 녹아있는 삼 열 라디에이터 커스텀 시스템과 시스기어에서 자체 제작한 독창적인 시스기어 어로스 플레이트 알지비 퓨전이 포인트죠. 어로스 플레이트는 이천십팔 년 기가바이트 신형 로고가 변경되면서 각인 모양도 변경할 예정이에요. 제일 중요한 건 미친 가격! 얼마?
어?
어, 아!
원래는 삼백십만 원대?
근데?
근데 할인 붙어서 이백이십만 원?
몇 퍼센트 할인일까요?
이십구 점 몇 프로 정도 돼.
어. 삼십 퍼센트 가까이 할인이 들어가는데, 그러면 아까 앞서 말한 기능이 다 들어가 있나요?
다 들어가 있지. 그러니까 미친 할인 가격이지.
어, 진짜 짱이네.
음, 가성비 최고.
<laughs>
다만 삼십 대 한정.
삼십 대밖에 안 돼?
음. 네 월급으로 사던가.
본 영상을 자신의 블로그나 에스엔에스에 공유하고 유튜브 게시물에 댓글을 남겨주세요. 추첨을 통해서 세 분께 배틀그라운드 스페셜 프로모션 코드를 보내드립니다. 감상평과 함께 정성스런 게시물을 올려주시면 당첨 확률이 높아지겠죠?
여러분 즐겁게 잘 보셨나요?
아, 정말 너무하는 거 아니야?
<laughs>
지금까지 시스기어의 유소애 이었습니다.
김용운!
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